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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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김은혜 화이팅! 화이팅! 뒤에 좀 막아주세요. 뒤에 좀 막아주세요. 뒤에 좀 막아주세요. 뒤에 좀 막아주세요. 이제 그만.
여러분, 안철수 후보가 행사장 안으로 입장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앞에! 저희 죄송합니다. 좀 앉아주세요. 저희 영상 들어갈 거여가지고요. 죄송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영상 하나도 못 건져서, 네, 조금만요. 네, 조금만 수그려 주실게요. 네. 저 영상 들어올게요. 영상 들어올게요, 영상. 상훈아, 뒤에서 와가지고. 자, 잠깐만요. 네, 영상 들어갈게요, 영상. 네, 영상 들어갈게요. 잠깐만, 내가 여기 막을 테니까.
어디요? 자, 저희 여기서 네. 여기까지. 아, 죄송해요. 어차피 지금 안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아, 보시면 되는데, 네네, 지금 안에 그게 안 돼서. 자리가 아예 없어요. 아, 자리가 아예 없어요. 죄송합니다. 지금 자리가 네네.
아니, 아니,
네, 저희가 어떻게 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보증이 어디서 네? 아니, 서 있으면 되지 그냥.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저희가 행사가 이미 시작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
아니, 후보는 넣어줘, 후보는.
잠시만요.
아니, 후보는 넣어줘야지, 후보는.
후보 넣어드리냐 물어봐. 후보님
왜? 왜 나와? 알았다고.
네, 잠시만요. 네, 저희가 시기 시작하니까요.
왜 나오냐고.
네, 오늘 개소식에 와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잠시 5분만 기다려주시면 5분 있다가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영원하고 축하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와주셨습니다.